축복하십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아름다운 회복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덧 2012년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를 뒤돌아볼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최선을 다하여 함께 살아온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격려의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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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 이렇게 주를 위하여 헌신한 그 아름다운 수고들 주님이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송구영신 예배하면 제가 송구 예배 드리면 감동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냥 있었던 이야기, 다른 뜻이 없이 그냥 그대로 있었던 이야기를 제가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저희 교수님 가운데 미국에서 오신 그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하도래라고 하는 선교사님이신데요. 이 선교사님 한 서너 분 정도가 계속해서 저희들이 있을 때도 저희들 선배님들은 그분이 직접 가르치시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서 미국 선교사님들이 가르쳤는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십니다. 그래서 한국말을 잘하셔서 설교를 할 때도 한국말로 설교를 미국 선교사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신 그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데 그 선교사님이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를 인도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자매 여러분, 오늘 이 날이 지나면 지난 년이 가고 새년이 옵니다. <laughs> 우리는 오는 년을 맞이함에 있어 새년과 함께 보낼 몸과 <laughs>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듯 간년을 과감하게 <laughs> 정리해야 할 <laughs> 저도 좀 웃으면 안 되는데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참으로 지난 년을 돌이켜보면 <laughs> 여러 가지 기대가 충만했던 년도 있었지만 어떤 년은 대단히 <laughs> 죄송합니다. 실망스럽기도 했으며 어떤 년은 참 재미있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조금 있으면 돌아올 새년에 대해 우리는 각자의 마음속은 과연 이 년은 어떤 년일까 하는 <laughs> 어떤 년일까 하는 기대에 찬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2년 저년 할 것 없이 <laughs> 모든 연은 하나님이 주신 연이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은 조금 있으면 각자 맞이할 새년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희망찬 새해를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년을 잘 정리하고 새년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신학생들이 <laughs> 뒤집어졌습니다. <laughs> 뒤집어졌는데요. 근데 그분은 다른 의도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들도 지난해, 지난 년을 잘 정리하고 새해, 새년을 잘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블레셋에 의하여 점령당하고 괴롭힘을 받고 있었습니다. 무려 20년 동안이나 블레셋의 지배를 받았고, 그리고 좋은 땅 다 빼앗기고, 그리고 매년마다 거둬들였던 수확물들을 다 빼앗기는 그런 수모의 연속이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12지파 모든 지파들이 서로 분열되어 있었고 지역별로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한 그러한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얼마 전에도 블레셋과 전쟁을 했었는데 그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이 대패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 전쟁 가운데 대제사장의 두 아들이 전사를 하게 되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법궤가 블레셋에 의하여 빼앗기는 그런 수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는 사기가 떨어져 있었고 백성들은 그 충격으로 여러 가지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였던 대제사장마저 그 충격으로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지도자들이 그러하니 젊은이들도 꿈을 꿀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고 장래에 대한 소망이 없었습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세우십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사무엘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을 보내심으로 흩어졌던 이스라엘의 마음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을 미스바라고 하는 그런 골짜기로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 골짜기에서 온 이스라엘이 함께 모여서 부흥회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눈물로 회개했고, 그리고 이방 땅 가운데 가나안 땅에 와서 좋았다고 생각했던 우상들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너졌던 예배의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 앞에 영적 부흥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미스바 골짜기 가운데 모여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이 기회가 이때다, 이스라엘 모든 민족을 쓸어버릴 수 있는 기회가 이때라고 생각하고 온 블레셋 군대가 총동원해서 미스바로 공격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은혜를 베푸셔서 전혀 전쟁의 준비도 안 돼 있었고 그리고 전쟁할 만한 마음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전쟁 가운데 전적으로 승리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잃어버렸던 모든 땅까지도 회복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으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큰 돌을 붙들고 그리고 미스바와 셴 사이에 그 돌을 세우고 난 이후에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념비를 세우고 에벤에셀을 세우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다시금 마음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삶의 목표가 생겨지기 시작합니다. 흩어졌던 분열되었던 지파와 지역이 함께로 연합되어집니다. 마음이 안정되어지고 서로를 사랑하게 되어집니다. 어느 지파에 무슨 일이 생기면 함께 가서 돕고 함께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게 되어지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흩어졌던 그 사사시대가 끝나고 암흑의 시대가 끝나고 이스라엘의 왕국 시대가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기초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역사가 바뀐 데는 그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가? 그것은 바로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놀라운 고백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이정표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2012년을 보내면서 삶의 전환점과 같은 이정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벤에셀의 그 돌을 세우고 그리고 삶의 이정표로 삼아 아름답게 삶이 새 출발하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의 가운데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벤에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고백에는 첫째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의 기둥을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입술로 감사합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그저 말로 한번 감사합니다, 그저 평범한 게 아니에요. 큰 돌을 세우다가 모든 사람들이 기념할 만한, 그리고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이 돌의 이름이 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에벤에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감사의 돌을 세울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감사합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감격하는 마음으로 저 깊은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감격을 가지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셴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여기까지, 에벤에셀, 여기까지 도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장소까지 도왔을 뿐만 아니라 그 시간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약속 국가였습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방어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블레셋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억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공격 앞에 모든 민족이 전멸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한 위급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극적으로 승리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잃어버렸던 땅까지 회복되는 놀라운 감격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감격 가운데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도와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 앞에 큰 돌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가 회복될 때 이스라엘의 역사가 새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감사가 회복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가 있을 때 이 감사가 우리의 삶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불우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홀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습니다. 그녀의 집안은 매우 가난하여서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매일 끼니를 물로 채우는 것이 다반사였고 어떤 때는 굶어 죽기 직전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소녀는 계속해서 굶주린 가운데 허덕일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도 국제연합아동구호기금이라고 하는 유니세프라고 하는 곳에서 지원을 하게 되어집니다. 전쟁하는 지역 가운데 빵과 우유를 제공함으로 이 소녀는 겨우 그 구제품을 먹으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장성하여 세계적인 영화 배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오드리 헵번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드리 헵번은 자기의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나중에 자기가 성공하게 되었을 때 모든 자리를 내려놓고 국제연합아동구호기금을 위하여 그리고 소말리아와 아프리카와 제3세계의 굶주린 자들을 위하여 자기의 전생애를 들여버리고 헌신하게 되어집니다. 자발적으로 그 단체의 그 홍보대사가 되어서 그리고 자기가 입었던 그 브라우스 이런 부분들을 다 기증해서 그것을 팔아서 그 돈으로 몇십만 불 돈을 기금을 마련해서 현지에 가서 구호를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 사람이 자기 아들에게 마지막 유언과 같은 돌아가시기 1년 전에 편지를 써서 아들에게 남겨줬는데 그 글을 여러분 꼭 찾아가지고 다음 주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읽어보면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분이 이처럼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배우 가운데 가장 멋있고 아름답게 유종의 미를 마무리한 몇 안 되는 그 영화 배우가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지막 인생을 멋있게 아름답게 일평생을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에게 베풀어줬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자기가 굶어 죽기 직전 가운데 아사 직전에 유니세프의 도움을 얻어서 자기가 살아났던 사실을 기억하면서 자기가 나중에 성공하게 되었을 때 그 감사를 잊지 아니하고 헌신했을 때 그가 다른 사람처럼 그 당시 유명한 배우였던 그런 사람들처럼 자살하지 아니하고 타락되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았던 이유는 바로 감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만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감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아름다운 감사가 회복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저녁에 갑자기 어떤 뉴스를 하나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건강 전도사라고 하는 황수관 박사가 어제 저녁에 별세를 했습니다. 나이도 많지 않더라고요. 67세밖에 되지 않는 정말 건강을 이렇게 홍보대사하면서 특별히 우리 이번에 대통령 당선자 되신 그분과 함께 협력해서 그런 일들을 많이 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혈액 가운데 갑자기 균이 하나 들어오니까 패혈증으로 죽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죽을 위기가 얼마나 많았고 어려운 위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어떤 분은 이야기를 들으니까 처음 미국 왔을 때 80불로 시작했다더라고요. 80불. 어떤 분은 200불을 가지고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200불로 미국 땅에 와서 호롤단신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금 우리가 얼마나 잘 살게 되었고 얼마나 큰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그때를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마음, 감격하는 마음 잊지 아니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 나라를 위하여 가장 값지고 가치 있는 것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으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 우리는 늘 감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큰 기둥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가 회복되고 메마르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우리의 생애가 풍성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에벤에셀이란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고백에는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께서 또한 내일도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벤에셀의 기둥을 세운 그 의미는 뭔가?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이 내일도 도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여기까지 도왔다는 것은 이제 여기까지만 딱 돕고 이제는 끝이다, 더 이상 너를 돕지 않겠다 하고 떠나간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은 여기서부터 또 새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까지 도우신 하나님은 오늘부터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까지 도우신 하나님은 내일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 고백이 바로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시편 121편 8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지키신 하나님, 앞으로도 지켜주셔서 우리의 영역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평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회복되니 가드까지, 에그론에서부터 가드까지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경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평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은 내일도 도우시고 세상 끝날까지 저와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왜 그토록 이스라엘이 힘든 삶을 살았는지, 왜 그토록 무기력한 삶을 살았는지, 왜 그토록 침체된 삶을 살았는지, 왜 그처럼 두려운 삶을 살았는지 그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면 슬픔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절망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그 내용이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겨야 됩니다. 그 전에 단장품을 제하고 모든 우상과 모든 것들을 버려야 될 것을 버리고 떠나보내야 될 것을 떠나보내고 그리고 여호와께로 향하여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방신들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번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표현 가운데 가장 중요한 표현, 이것 보면 그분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있나 안 돌아와 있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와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번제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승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 9절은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할렐루야. 여호와께 돌아와 예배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모든 대적들을 물러가게 하시고 모든 어두움들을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평정하게 하시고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회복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릴 때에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에 블레셋 군대가 떠나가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게 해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돼야 될 것들을 반드시 회복해 주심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73편 28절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야고보 4장 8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할렐루야. 에벤에셀의 은혜를 누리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교회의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집사님은 이웃 집사님의 인도를 따라서 억지로 교회에 끌려왔습니다. 손이 비틀림 받아서 억지로 끌려 아아아 하면서 끌려왔습니다. 끌려오게 되는데 예배당 자리에 딱 앉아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은혜를 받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받고 예수를 믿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가 다니는 직장 회사 가운데 어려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유를 파는 회사였는데 우유 회사의 판매량이 늘질 않습니다. 우유값이 올라가서 그런지 우유가 이 실적이 좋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잘려야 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유 판매는 되지 아니하고 그 직장에서는 어려움이 있고 이거 어떻게 돼야 되나 그러는 가운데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려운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제발 직장에만 잘리지 않게 주이소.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딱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야, 우유가 흰 우유만 있냐? 검은 우유도 있다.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 마음 가운데 마음의 감동을 받습니다. 야, 우유가 흰 우유만 있는 게 아니구나. 빨간 우유도 있을 수 있고 검은 우유도 있을 수 있고 노란 우유도 있을 수 있겠구나. 이분이 이 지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서 이분이 건의를 하게 되어서 검은 우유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검은콩 우유의 시작입니다. 이분이 이 회사에서 대표회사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대표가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교회에는 다 검은 우유만 먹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진짜로 그런 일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지혜를 주심으로 그 어려웠던 그 환경이 오히려 활짝 펴게 되어지고 정말 한국에서 아름다운 기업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을 주관하신 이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승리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때로는 위기도 헤쳐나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혼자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찾을 때 여호와의 손이 함께했다. 13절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호와의 손이 늘 함께할 수 있는, 여호와의 권능의 손이 함께할 수 있는 여러분의 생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혼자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 친구가 개척교회 하는데 삽질을 했다. 농구장 하나 만들어주려고 삽질을 했는데 엄청 힘들다. 한 달 동안 삽질했는데 삽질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안 돼서 나중에 포크레인 부르니까 한 달 한 개 한꺼번에 되더래. 한꺼번에 파니까 이게 되더라. 여러분, 여러분 삽질하지 마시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을 의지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곧 인생의 승리입니다. 예배에 실패하면 인생에서 실패합니다. 결국 인생에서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천국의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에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그 보좌를 흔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에벤에셀의 승리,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인생이 어떠했든지 간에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 인생을 보살펴 주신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의 미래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가노라면 때로는 아픔의 쓴 잔을 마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나아갈 때 실패와 아픔의 자리가 승리와 기적의 자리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새로운 역사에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새 출발의 역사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